1962년 11월 22일 새벽 3시 워싱턴 DC CIA 본부 지하 3층. 긴급 소집된 12명의 요원들 앞에 한 장의 사진이 던져집니다. 이 남자를 찾아라. 어떤 수를 써서라도. 사진 속 인물은 놀랍게도 미국인도 소련 스파이도 아니었습니다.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평범해 보이는 한국인 남성. 그의 이름은 박정호. 그런데 왜 세계 최강 정보기관 CIA가 한밤중에 긴급회의를 열면서까지 한국인 한 명을 찾아야 했을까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사람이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 정확히는 실존했지만 우리가 아는 역사에는 단 한 줄도 기록되지 않은 인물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60년 넘게 극비로 분류되었다가 2024년 한 전직 CIA 요원의 회고록을 통해 세상에 드러난 놀라운 진실입니다. 때는 1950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한반도는 여전히 폐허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 서울 종로의 한 작은 인쇄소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인쇄소 주인 박정호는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사업가였습니다. 전쟁으로 아내를 잃고 어린 딸 하나를 키우며 근근히 살아가는 40대 가장. 하지만 밤이 되면 그의 인쇄소 지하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정호는 인쇄기술자로서 특별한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떤 문서든 완벽하게 복제할 수 있었고 심지어 위조 지폐도 전문가조차 구별하지 못할 정도로 정교하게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전쟁 중 그는 이 기술로 우리 군의 선전 전단을 만들어 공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1958년 어느 날 박정호의 인쇄소에 정체불명의 외국인 두 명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당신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놀랍게도 엄청난 액수의 돈을 제시했습니다. 당시 서울 강남 땅 10필지를 살 수 있는 금액이었죠. 대신 요구한 건 단 하나. 소련 루블화를 만들어 주십시오. 완벽하게. 박정호는 거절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필요해도 자신의 기술을 범죄에 쓸 수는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당신 딸, 올해 8살이죠? 경복 초등학교 2학년. 협박이었습니다. 박정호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프로젝트의 암호명은 붉은 종이, 레드 페이퍼. 박정호는 석 달 동안 밤낮으로 작업했습니다. 그 두 외국인은 소련 루블화의 원본과 제작에 필요한 모든 재료를 제공했습니다.
특수잉크, 워터마크가 들어간 종이, 심지어 소련 조폐국에서만 사용하는 인쇄 기법까지. 박정호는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루블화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냈습니다. 종이의 질감, 잉크가 스며드는 깊이, 숫자 하나하나의 미세한 떨림까지. 1959년 2월 첫 번째 샘플이 완성되었습니다. 외국인들은 샘플을 가지고 사라졌고 일주일 후 황홀한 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완벽합니다. 모스크바의 전문가들도 진짜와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박정호에게 다음 단계를 지시했습니다. 500만 루블을 찍어내라고. 당시 환율로 약 50억 달러에 해당하는 천문학적 금액이었습니다. 박정호는 두려웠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위조가 아니라 거대한 음모의 일부라는 걸 직감적으로 알았으니까요. 하지만 딸의 안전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그는 6개월에 걸쳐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1959년 8월 트럭 3대 분량의 위조 루블화가 서울을 떠나 부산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박정호는 약속된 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돈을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피로 얼룩진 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박정호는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자신이 만든 위조 지폐가 어디에 쓰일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지. 그래서 그는 위험한 결정을 내립니다. 직접 진실을 밝혀내기로. 박정호는 전쟁 중 알게 된 미군 정보장교 출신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겪은 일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친구는 경악했습니다. 자네가 만든 게 정말 완벽한 위조 지폐라면 이건 단순한 범죄가 아니야. 경제전쟁이야. 둘은 비밀리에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부산항의 선적 기록을 뒤지고 그 외국인들이 묵었던 호텔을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CIA 요원이었습니다. 더 정확히는 CIA 산하 비밀 작전팀 소속. 하지만 왜 CIA가 소련 위조 지폐를 만들었을까요? 답은 냉전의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1950년대 후반 미국과 소련은 직접적인 전쟁 대신 경제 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CIA의 계획은 이랬습니다. 완벽한 위조 루블화를 대량으로 만들어 동유럽 암시장에 풀어넣는다. 그러면 소련 화폐의 신뢰도가 무너지고 결과적으로 소련 경제가 혼란에 빠진다. 이른바 경제 폭탄 작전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1960년 초 박정호의 친구가 의문의 교통사고로 사망합니다.
경찰은 단순 사고로 처리했지만 박정호는 알았습니다. 암살이라는 것을. 그리고 며칠 후 박정호의 딸이 학교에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납치였습니다. 그날 밤 박정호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박 선생, 입을 다물고 조용히 사세요. 그러면 따님은 무사할 겁니다. 목소리는 1년 전 그 외국인이었습니다. 박정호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하지만 3일 후 기적처럼 딸이 돌아왔습니다. 경찰서 앞에 멍한 상태로 서 있는 딸을 발견한 겁니다. 딸은 눈을 감은 채로 어디론가 끌려갔다가 다시 눈을 떴을 때 경찰서 앞이었다고 했습니다. 박정호는 안도했지만 동시에 깨달았습니다. 이건 경고라는 것을. 그 후 2년간 박정호는 극도로 조심하며 살았습니다. 인쇄소는 정리하고 작은 서점을 열어 딸과 조용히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몰래 모든 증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당시 작업했던 원판의 일부, 특수잉크 샘플, 그리고 그 외국인들과 주고받은 대화를 몰래 녹음한 테이프. 박정호는 이 모든 것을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습니다. 언젠가 진실을 밝힐 날을 위해서. 그리고 1962년 11월, 박정호는 마침내 움직입니다. 박정호는 한 가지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자신이 만든 위조 루블화가 실제로 동유럽에 유통되기 시작했고 이미 소련 경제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CIA의 붉은 종이 작전이 승인받지 못한 불법 작전이었다는 것. 즉, CIA 내부의 일부 강경파들이 독단적으로 진행한 프로젝트였던 겁니다. 만약 이 사실이 드러나면 미국과 소련 간의 긴장이 극도로 고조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 박정호는 결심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증거를 세상에 공개하기로. 그는 한국 주재 소련 대사관에 연락했습니다. 제가 가진 정보가 귀국에 매우 중요할 겁니다. 동시에 미국 대사관, 그리고 한국 정부에도 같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박정호의 전략은 간단했습니다. 세 곳 모두에 정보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하고 실제로는 진실만을 공개하는 것. 그러면 누구도 그를 죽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1962년 11월 22일 박정호는 세 곳의 대표들을 서울 시내 한 호텔 회의실에 불렀습니다. 오후 2시 약속된 시간. 하지만 박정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날 아침, 박정호는 집을 나서다가 길거리에서 쓰러졌습니다. 심장마비였습니다. 적어도 공식 기록상으로는. 하지만 목격자들의 증언은 달랐습니다. 박정호 옆을 지나간 남자가 있었고 그 직후 박정호가 쓰러졌다는 겁니다.
독살 가능성이 높았지만 부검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시신은 24시간 만에 화장되었고 모든 기록이 사라졌습니다. 그가 숨겨둔 증거들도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인쇄원판, 녹음 테이프, 문서들 모두 마치 박정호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리고 같은 날 밤 워싱턴 DC의 CIA 본부에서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레드 페이퍼 관련 보안 위협 제거 완료. 추가 조치 불필요. 박정호의 12살 딸은 친척에게 맡겨졌고 이후 미국으로 입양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어떻게 되었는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2024년 3월 향년 89세로 사망한 전직 CIA 요원 제임스 톰슨의 회고록이 출판되었습니다. 그는 1962년 당시 신임 요원으로 붉은 종이 작전의 말단 실무자였습니다. 회고록에서 그는 처음으로 박정호의 이야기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언론은 이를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60년 전의 일이고 증거도 없고 검증도 불가능하다는 이유였습니다. 미국 CIA는 해당 작전의 존재를 확인할 수 없다는 짧은 성명만 냈습니다. 소련은 이미 붕괴했고 러시아 정부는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임스 톰슨의 회고록에 따르면 붉은 종이 작전은 실제로 성공했습니다. 1960년부터 1963년까지 약 3년간 동유럽 전역에 위조 루블화가 유통되었고 소련 경제에 실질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1963년 소련이 전격적으로 화폐 개혁을 단행하면서 작전의 효과는 무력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동유럽 시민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밤새 자신들이 가진 돈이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사람들, 평생 모은 저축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노인들. 제임스 톰슨은 회고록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박정호는 영웅이 되려 했던 게 아니다. 그는 단지 자신이 만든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해칠지 알고 그걸 막으려 했을 뿐이다. 우리는 그를 죽였다. 국가 안보라는 이름으로. 박정호. 한국 역사 어디에도 기록되지 않은 이름. 하지만 그가 정말 존재했다면 그는 냉전의 가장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양심을 지키려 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임스 톰슨의 회고록 출판 이후 몇몇 역사학자들이 박정호의 존재를 확인하려 했습니다. 1950-60년대 서울의 인쇄소 기록을 뒤졌고 당시 경찰서의 실종신고 기록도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식 기록상으로 박정호라는 사람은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임스 톨슨의 이야기는 거짓일까요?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2024년 7월 한 미국인 여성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76세의 캐서린 박. 그녀는 입양 기록에 따르면 1962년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서울의 한 사학자를 찾아왔을 때 가지고 온 것이 있었습니다. 낡은 나무 상자 하나. 상자 안에는 1950년대 후반의 사진 몇 장과 인쇄용 활자 몇 개, 그리고 작은 수첩이 들어 있었습니다. 수첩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정아에게. 아빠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언젠가 네가 이해해주길 바란다. 잘못된 일은 막아야 한다. 설령 그것이 거대한 힘을 가진 자들이 벌이는 일이라 해도. 아빠가. 캐서린 박의 한국 이름은 박정아였습니다. 그녀는 역사학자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제 아버지가 누구였는지 몰랐어요. 양부모님은 제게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았죠. 하지만 이 상자는 제가 미국에 도착했을 때 함께 왔어요. 양부모님이 보관하고 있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주셨죠. 사학자는 상자 속 물건들을 감정에 맡겼습니다. 사진은 1950년대 후반의 것이 맞았고 인쇄용 활자도 그 시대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아니었습니다. 박정호의 이야기가 100% 사실인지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공식 기록은 없고 증거는 불충분하고 관련자들은 대부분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냉전 시대 강대국들의 그늘 아래에서 얼마나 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이 희생되었을까? 그들의 이야기는 왜 기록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지금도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있지 않을까? 제임스 톰슨은 회고록의 마지막 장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평생 박정호를 잊을 수 없었다. 그는 내가 만난 가장 용감한 사람이었다. 그는 세상을 바꾸려 한 게 아니었다. 단지 옳은 일을 하려 했을 뿐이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죽었다. 만약 신이 있다면 박정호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용서받을 일을 하지 않았으니까. 신은 그를 환영할 것이다. 당당하게. 2025년 현재 서울 종로의 어느 골목에는 60년 전 인쇄소가 있던 자리에 카페가 들어서 있습니다. 그곳을 지나는 수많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곳에서 한때 냉전의 흐름을 바꿀 뻔한 위조 지폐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그리고 한 남자가 양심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는 것을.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패자도 아닌 기록조차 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박정호. 그가 실존했든 하지 않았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라면 거대한 힘 앞에서도 옳은 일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양심은 얼마의 가치가 있습니까? 이 이야기를 들으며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역사의 그늘에는 우리가 모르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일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었고 어쩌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기록되지 않은 이들을, 이름 없이 사라진 이들을, 그리고 묻습니다. 다음은 누구의 이야기를 들어야 할까요?